안녕하세요. 어, 저는 오늘 허니 치킨을, 아니, 허니 너겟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일단 필요한 준비물은 치킨 너겟 한 봉지랑 간장, 진간장, 그리고 마늘, 식초, 설탕, 꿀입니다. 자, 그러면 바로 요리 과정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혹시 조금 전자레인지나 불을 사용하는 부분도 있으니 위험 감소도 해주세요. 조리 방법은 다양한, 다양한데요. 저희는 에어프라이기가 있기 때문에 에어프라이기로 사용하겠습니다. 자, 일단 그릇을 준비해 주시고 너겟을 일단 뜯어주시고 또 먹을 양만큼 너겟을 넣어주세요. 좀 퍼지게 해주시고, 자, 그리고 에어프라이기에 넣고 에어프라이기 문을 닫은 다음에 에어프라이어를 선택해 주시고, 아, 아, 여기서 저희는 사 번이네요. 사 번으로 돌리겠습니다. 아, 죄송합니다. 사 번으로 돌리겠습니다. 한 삼 킬로그램에서 사 킬로그램 정도로 해주시고 시작을 버튼을 눌러주시면 에어프라이기가 자동으로 이게 해동이 됩니다. 해동할 때 동안은 기다려주시고 해동이 끝난 후에, 자, 그럼 이렇게 해동이 되셨으면 일단은 치킨은 잠시 아이고 놔두고 다음으로 허니, 허니너겟 소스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일단 소스의 준비물도 아까 말했듯이 진간장, 설탕, 벌꿀, 식초, 마늘입니다. 자, 일단 이렇게 이런 밥그릇 같은 걸 하나 준비해 주시고요. 이 그릇에다가 집에 있는 큰 수저로 진간장 두 스푼, 그리고 식초 한 스푼 좀, 그리고 설탕도 두 스푼 넣어주시고, 그리고 꿀 한 스푼, 아 그리고 물도 아이고 두 스푼 넣어주시면 되는데 제가 좀 쏟았어요. <laughs> 자, 물도 두 스푼 이렇게 대충 되셨으면, 근데 원래 양이 좀 더 많아야 되긴 해요. 그래서 뭔가 부족하다 싶은 부분을 한번 맛을 보시고 이렇게 한 번씩 더 넣어주시는 것도 추천드리는 방법입니다. 그리고 마늘도 넣어야 하는데 마늘도 그리고 마늘 물까지 다 넣어주세요. 이렇게 넣어주시고, 저는 이렇게 좀 녹인 다, 아니? 녹인 다음에 이렇게 넣었는데, 원래는 바로 꺼내시면 해동이 안 된 상태에서 딱딱하기 때문에 좀 기다리시면서 저어주시거나 숟가락으로 마늘 좀 이렇게 부셔주시면 더 빨리 요리를 만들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소스가 완성됐고요. 아까 만든 이 너, 아, 아까 해동한 이 너겟을 동그란 후라이팬에 동그란 후라이팬 하나를 준비해주세요. 그럼 아까 만, 그리고 이렇게 후라이팬을 준비해 주셨다면 아까 만든 맛있는 치킨 너겟을 요 후라이팬에다가 넣어줍니다. 자, 그리고 집게 한 자를 준-, 준비해주시고 아까 만든 이 소스를 넣어주세요.
이렇게 소스를 꼼꼼하게 넣어주시고 불 세기를 일단 처음에는 십 정도로 불 세기를 해주세요. 그리고 일단은 이 치킨들이 소스에 각각으로 잘 벨 수, 맛이 벨 수 있게 좀 퍼지게, 집게로 좀 퍼지게 해주세요. 그리고 이제 이게 슬슬 이렇게 소스가 보글보글거리면 끓고 있다면 슬쩍 한 번씩 봐주셔도 됩니다. 소스는 최대한 안쪽으로 넣어야 더 맛이 잘 배요. 아, 그리고 소스는 이렇게 거품이 이렇게 나는 것도 맛이 잘 벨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좀 됐다 싶으신 분들은 불 세기를 약간 줄여서 칠에서 육 도 정도로, 아니 칠에서 육 세기 정도로 줄여주시면 됩니다. 음, 대충 이 정도 되면 한번 뒤집어 주셔도 좋습니다. 자, 그리고 한 이 정도 소스가 되면 완성된 거기 때문에 그릇에다 담아주세요.
자, 이렇게 다 완성되셨으면 이제 정리하시고 맛있는 너겟, 방금 만드신 너겟 맛있게 드셔주시면 됩니다. 오늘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하고 다음에도 더 재미있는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안녕!